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세분화해 갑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문장 성분의 갈래 그랬는데 이제 자, 이렇게 말을 고쳐볼게요. 음? 그러면 그 일곱 가지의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을 어떻게 만드는 것이냐는 거죠. 그죠? 그래서 성분의 실현 이렇게 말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술어 중심 언어니까 자, 여러분들은 서술어부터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음? 서술어부터. 자, 그럼 오른쪽에 밑에 보면은 서술어 있죠? 어, 뭐 개념 몰라도 돼요. 그럼 서술의 실현 그랬습니다. 그럼 가장 쉬운 방법이 뭐겠어요? 서술어 만드는 방법. 품사. 아, 동사, 형용사. <laughs> 어? 동사, 형용사. 그래서 서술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아, 용언이잖아요. 그 용언이 하나만 가지고도 가능합니다. 자, 예문 볼까요? 장미꽃이 빨갛게 피었다. 장미꽃이 매우 붉다. 그럼 이 문장에 서술했을 때는 당연히 피었다, 붉다 할 거 아니겠습니까? 피었다는 동사고 붉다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서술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용언 하나만 가지고도 동사, 형용사 하나만 가지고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아까 했던 거. 자, 두 번째는 용언이 하나가 아니라 용언이 두 개가 돼도 가능합니다. 그 두 개의 방법 뭐였어요, 아까? 본용언과 아, 보조용언이요. 어? 용언이 둘이었을 때. 자, 그래서 그 예문 볼까요? 나는 공무원이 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문장의 서술어가 뭐냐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항상 보면은 위치가 맨 끝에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싶다요 그런단 말이야. 이해돼? 이것은 싶다가 아니라 되다, 싶다 두 개의 용언이 결합이 됩니다. 이때 되다가 뭐예요? 본용언, 싶다가 보조용언. 이해됐죠 이제? 바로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서술어는 이처럼 용언이 됩니다. 하나가 되든 둘이 되든 말이죠. 그런데 자, 세 번째 방법도 있습니다. 조사. 조사. 그래서 여러분 전주에 격조사 기억나요? 체언에 붙어서 이 성분이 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는 조사가 뭐였어? 그것이 격조사잖아. 그렇다면 세 번째 방법은요.
체언에 서술어가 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한다. 그러니까 서술격 조사 붙이면 서술되는 거 아닙니까? 자, 우리 서술격 조사 그랬을 때는 하나밖에 없죠? 어떤 거요? 이다요. 자, 예문 봅니다. 철수는 공무원이다. 그러니까 이 문장에 서술할 때, 아, 공무원이다가 서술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게 서술어인지 뭘로 봤어요? 아, 이다 때문이죠. 이다 때문이죠. 자, 다음에 네 번째 방법은요. 이렇게도 바로 바꿉니다. 체언 단독이라고요. 이때 체언 단독 했을 때는 항상 문제가 뭐예요? 조사, 생략을 말하는 거예요. 응? 어. 응? 철수는 공무원, 나는 학생. 그럼 공무원 학생에다가 밑줄 쳐놓고 성분이 뭡니까? 서술어. 이해됐어요? 어. 그때는 그 뒤에 서술격 조사 이다가 생략이 됐다는 뜻입니다. 자, 따지고 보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전부 다 이제 문장과 연관됐을 때 다 혼문장입니다. 그런데 겹문장의 구조도 가능합니다.